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공식 유튜브 채널 전남도당TV 오늘 세 번째 날입니다. 목포 여수를 거쳐서 오늘 나주 혁신도시 전망대에 왔습니다. 나주 혁신도시의 신정훈 위원장님과 그리고 전남도의 이민중 부위원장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박수 없습니까? 네. 우리 신정훈 위원장께서는 나주시장 재선을 하시고 또 19대 국회의원을 하시면서 나주시장 재직 당시에 광주 전남 공동혁신도시를 나주로 유치한 데 성공을 하셨고요.
네네.
예, 다음에 혁신도시 추가 공공기관 이전을 골자로 한 혁신도시 시즌2 구상을 해서 그 아이디어를 제안한 지역균형발전의 기수 신정훈 위원장, 그리고 최근 한전공대를 유치한 데 혁혁한 공을 세우신 우리 신정훈 위원장님 소개하겠습니다.
네. 예.
네.
아유, 안녕하십니까. 저 신정훈입니다. 우리 저 위원장님께서 너무 과분한 소개를 해주셨는데요. 여러분과 함께 문재인 정부 성공, 그리고 또 우리 민주당의 승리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있는 나주화순 지역위원장 신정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박수. 아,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좀 들어가서 우리 신정훈 위원장님께서는 나주시장으로 재선 8년을 하셨고 또 19대 국회의원으로서 이렇게 활동을 하시고 또 국회의원 또 비서관으로 청와대에서 근무를 하셨는데 그동안에 이제 시장을 재직하면서 또는 국회의원을 하면서 아마도 그동안에 과오가 좀 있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네. 네. 네, 네.
그래서 먼저 우리 자랑부터 먼저 하고 가시죠. 그래서 시장 재직 시절하고 우리 국회의원 시절에 내가 정말 이것만 참 잘했다라는 거 좀 자랑 한번 해주십시오. 자랑 좀.
네. 뭐 제가 나주시장이 된 첫 해 2002년도였는데 2002년도에 인구가 나주시 인구가 10만 정도 됐는데 2,500명이 줄었어요. 그 다음에도 2,300명이 줄었어요. 나주시가 이미 무너져가고 있는 징후가 보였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광주 전남 합동청사를 남평에 유치하는 것, 그리고 이 서울에 있는 국가 공공기관들을 지방으로 이전하는 이 혁신도시 정책을 적극적으로 중앙정부하고 했었죠. 그래서 아마 이 지금 나주시가 인구 8만 8천까지 내려가다가 다시 11만으로 지금 역전하는 계기가 되었는데요. 제가 가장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우리 이 자리에 계신 우리 이민준 의원도 그때 같이 열심히 했습니다만은 나주 시민들과 함께 우리 혁신도시를 나주에 유치해서 새로운 미래 희망을 만들었던 거 가장 1번으로 좀 자랑하고 싶고요.
두 번째로는 우리 지역에서 큰 정책도 중요하지만 이 주민들이 느끼는 체감하는 그런 민생 정책을 많이 실천했습니다. 대한민국 학교급식, 친환경 학교급식을 제일 먼저 했던 데가 나주시고요. 또 마을 택시, 이것도 우리 나주시가 처음으로 조례를 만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런 민생 정책을 나주시가 여러 가지를 이렇게 우수 사례를 만들어서 전국화시켰던 그런 기억도 납니다. 아마 국회에 가서는 뭐 여러 가지 또 자랑할 게 있는데, 뭐 이제 국회에서 가장 크게 또 자랑할 만한 것은 이 농업재해에 대한, 그러니까 이 병해충에 대한 피해도 농업재해로 인정받아가지고 그것이 처음으로 우리나라 역사상 처음으로 농민들에게 힘이 됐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청와대와 우리 대통령 선거 과정에서는 한전공대를 직접 대통령께 제안을 했고, 한전공대와 더불어서 이제 혁신도시 시즌2 정책을 대통령 공약에 반영했던 것이 아마 제 기억에 남는 가장 기억에 남는 소중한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아, 근데 이제 자랑 질문 한 것 같은데 사실 또 시장을 임기가 끝나고 또 국회의원 임기가 끝나고 나서 야, 내가 이건 꼭 한번 해봤어야 하는데 이건 좀 아쉽다, 좀 내가 좀 잘못했다라는 것도 없지 않을까 생각이 들거든요.
네네. 네. 가장 안타까운 것은 내가 민주당에 좀 너무 늦게
예, 예, 예.
합류했다. 그때 당시에는 95년도에 도에 당선되고 두 차례 도의원했고, 또 2002년도에 나주시장에 당선되고 두 차례 시장을 했는데, 그때 저는 이제 지방자치를 굉장히 원론적으로 지역 주민들의 힘으로 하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위에서 시킨다든가 위에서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아니고 주민들과 함께하는 게 지방자치다라는 이런 생각이 강했고, 또 전라도에서 이 당이 지방자치에 개입하는 것이 조금 더 좀 많이 부당하게 느껴졌고 뭐 그런 거였는데, 결국 이제 정치라고 하는 것이 혼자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정치라고 하는 것, 살림살이라고 하는 것은 이게 굉장히 큰 건데, 이것을 안정적으로 그리고 확실하게 이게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당의 뒷받침이 좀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좀 오랫동안 무소속 고집하는 것이 내가 가장 큰 실책이었다.
아, 예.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그때는 이거 현장 위주의 정책을 하다 보니까 법률과 현장이 맞지 않는 경우가 많이 있었습니다. 그때그때마다 정말 주민들에게 법보다는 우리 공무원들에게 법보다는 민생이다라고 하는 주장들을 해내면서 좀 무리한 그런 어떤 민생 정책을 추진했던 거예요. 그것이 결과적으로 우리 시민들에게 또 주민들에게 많은 부담으로 좀 와 닿았는데요. 이제는 좀 더 성숙한 세월을 이제 이게 그런 시기가 되었으니까 이제 좀 더 성숙한 정치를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네.
과연 이렇게 당무감사도 사실 쉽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또 밖에서 지역구 활동하랴, 또 중앙에 가서 또 활동을 하랴, 지역위원회 챙기기가 사실 어려운 점들이 많더라고요.
네네.
근데 우리 지역위원회는 어떻게 이렇게 잘 끌어나가시죠? 상도 받고 그렇습니까?
우리 당원들이 굉장히 적극적으로 당 활동에 대해서 좀 참여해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성과도 있죠. 주로 저희들은 당 활동을 이 현장의 대화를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이를테면 뭐 농업인 단체들하고 간담회, 장애인 단체들하고 간담회 이런 것들을 통해 가지고 그들의 목소리를 시의 조례라든가 예산으로 이렇게 반영하는 노력도 하고요.
네네.
또 최근에는 뭐 이해찬 당대표 그 정책 예산 정책 간담회를 통해 가지고 빛가람 혁신도시에 지어질 복합혁신센터에 예산을 90억 이상 늘렸던 기억도 나고요. 또 뭐 최근에 가족 친화형 그 어린이 이 시설도 지금 중앙정부의 예산 심의 과정에서 좀 반영하고 있습니다.
네, 또 이것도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최근 언론 매체를 보면은 당내 경선 최대 격전지가 나주 화순 지역이다.
네, 네,
뭐 잘 아시다시피 뭐 무소속에 있던 손금주 의원이 민주당에 입당을 하면서 아마 그런 언론 매체에서 떠도는 얘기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래서 그것은 과연 나주 화순에서만큼은 내가 신정훈이야 자신 있다 이런 표현인지, 아니면은 이제 어떻게 해서든 같이 포용해서 같이 함께 정치를 해보겠다라는 생각인지 한번 이 기회에 한번 짚고 넘어가시죠.
네, 예, 네, 네.
<laughs>
뭐 통큰 그런 결단이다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네.
그냥 아주 원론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 민주주의를 하겠다는 거고 제대로 된 나라를 만들겠다는 사람들이 그 인위적인 그 침입장벽을 가지고 그 자기 자신의 정치적인 생명을 유지하는 건 옳지 않다, 뭐 이런 생각을 했었고요. 또 하나는 지난번에 손금주 의원이 이 입당을 1월 달에 못했을 때는 신정훈 의원이 막아가지고 입당을 못했다, 그렇게 지역에 소문이 나더만 이번에 손금주 의원이 입당을 하니까 신정훈 의원이 정략적으로 끌어들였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아, 예, 예.
그런데 제가 그런 정도의 능력이 있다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당이 이미 1년 전에 이 우리 당의 공천과 경선 시스템을 시스템 공천으로 확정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래서 진입장벽도 원칙과 기준을 가지고 이 심사하고 있고 또 공천 과정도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또 자신 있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제가 당 활동을 그래도 벌써 이제 한 5년 가까이 또 이렇게 훌륭한 우리 의원님들과 함께 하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당의 입당하셔도 아마 저희들이 조금 더 유리한 처지가 아니겠는가 뭐 이렇게 생각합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그 혁신도시 시즌2, 거기에 보면은 수도권에서 한 120여 개의 공공기관의 혁신도시 추가 이전을 한다는 뭐 그런 것들이 내용이 담아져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근데 그 부분까지 같이 한번 설명을 한번 해줘 보십시오.
혁신도시 시즌2는 제가 보기에는 그 공공기관 2차 공공기관 지방 이전도 포함되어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이 혁신도시의 정주 여건들을 좀 더 완벽하게 갖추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교육, 교통, 문화, 시설들이 절대적으로 부족합니다. 그래서 이번에 지금 나주시에서 490억 규모로 추진하고 있는 그런 복합 혁신센터, 이것에 대해서 이 신속하니 이 수영장 그리고 또 혁신도시 발전재단 이런 이 기관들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복합 혁신센터가 이제 지어질 것이고요. 또 이외에도 산림청에서 우리가 공모사업으로 이 신청해가지고 당선된 빛가람 그 도시숲이 200억 규모로 추진될 계획입니다. 이 외에도 내년도 예산에 뭐 지금 예결위 그 계수조정 소위원으로 일하고 계시는 송갑석 예결위 위원하고 지금 긴밀히 협조하고 있는 것이 소위 말해서 가족 친화형 어린이 도서관, 어린이 또 보육시설 뭐 이런 것들을 지금 나주시에다가 한 170억 정도 규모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혁신도시가 나주에 살아도 강남의 8학군 못지않는 문화, 교육 그런 어떤 환경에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도시를 만드는 것, 이것을 저희들이 지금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먼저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농민운동가 출신이시고, 그리고 농민의 아들이고, 또 지금 현재 농업에 종사를 또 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그래서 WTO 개도국에 대해서 좀 한 말씀 물어보고 안 지나갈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실상 그 개도국지를 사실상 포기 선언을 한 데 대한 그런 입장을 위원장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면 고마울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대단히 유감스럽죠. 그렇지만 저는 이제 근본적으로 개도국 지위 포기보다 더 유감스러운 것은 그 국내 농업의 이 발전 방안, 지금 국내 농업이 여러 가지 경쟁력을 갖춰 나가는 데 필요한 이런 그 각종 제도의 그 완성이 굉장히 좀 더디 가고 있는 상황에서 개도국지위가 포기된 것이 굉장히 좀 아쉽습니다. 이를테면 한중 FTA가 체결되면서 민간과 이 정부가 함께 노력해서 상생협력기금 도농 기업과 이 정부가 함께 협력해서 상생협력기금 1조 원을 만들기로 했거든요. 근데 여전히 지금 뭐 아주 1,000억도 안 되는 그런 그 기금을 조성하고 있고, 그 외에도 가장 절실한 농업정책의 어떤 농업정책이라고 하면 우리 농산물 가격의 안정 제도가 굉장히 절실합니다. 뭐 무안이나 이 영암 또 이런 나주에 있는 마늘, 양파, 무, 배추 이런 만성적인 가격 폭락과 폭등이 계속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기에 대한 그 법과 제도가 개선되지 않고 있는 것, 그리고 빈발하는 이 재해라든가 또 이 전염병에 대한 정부의 어떤 완벽한 그 안전망 구축이 좀 필요하겠다. 뭐 이런 것이 가장 아쉬운 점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 위원장님께서는 내년 2020년 총선이 우리에게 너무나 중요한 선거고 우리 지역의 운명, 우리 대한민국의 명운이 달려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우리 나주 시민들, 그리고 화순 국민들, 그리고 오늘 우리 당원 동지 여러분, 그리고 유튜브 채널을 시청하신 시청자 여러분들께 마지막으로 우리 위원장님의 각오를 한번 말씀해 주십시오.
네. 네. 우선 유튜브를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전남 광주의 시도민 여러분, 그리고 나주화순의 시군민 여러분, 이렇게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을 뵙게 되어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내년 총선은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문재인 정부 국정을 완성할 수 있는 그런 국회 구조를 만드는 것입니다. 총선 승리를 통해서 문재인 정부가 제대로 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것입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우리 문재인 정부 들어서서 전남의 나주 화순은 새로운 도약의 그 절호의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대통령께서 말씀하신 대로 화순은 메디칼, 바이오 메디칼 허브, 그리고 나주는 에너지 신산업의 메카, 이렇게 만들어 나가겠다, 이런 약속을 드립니다. 마지막으로는 정말 이 절대절명의 위기에 처해 있는 농업 농촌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30년 동안 농민들과 함께 농민 문제를 하나하나 풀어왔던 여기에 있는 신정훈이가 여러분과 함께 대한민국 농업의 새로운 변화와 또 발전을 위한 그런 정책을 꼭 만들어내겠습니다. 시도민 여러분, 그리고 나주 화순 시구민 여러분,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이민준 얘기 안 한 거죠, 또.
<laughs>
이민준 의원님과 함께 그렇게 해내겠습니다.
아무튼 내년 2020년 우리 총선에서는 우리 호남이 압승이 아니라 완승할 수 있도록 우리 힘을 합쳐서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면서 우리 화이팅 한번 하고 끝낼까요?
네. 그럽시다.
자, 더불어민주당 한번 화이팅입니다.
예.
더불어민주당 화이팅!
화이팅! 이민준 화이팅!
신정훈 화이팅!
화이팅!
전경선 화이팅!
화이팅!
<laughs>